중학생인 남도일은 청솔중학교를 대표해 다른 학교와 경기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미란이와 보라는 관객석에서 남도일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같은 시각 맞은편에서 어떤 여학생이 남도일의 행동을 따라하고 있었습니다. 도일이한테 공이 넘어오지만 골을 넣는 데는 실패하게 됩니다. 남도일을 따라하던 여학생도 경기가 끝나자 자리에서 일어나 어디론가 가버립니다. 모두들 아쉬워하는 그때 경기를 지켜보고 있던 프로 선수들은 남도일이 축구에 특별한 소질이 있다며 스카우트 제의를 합니다. 하지만 도일이는 축구는 그저 취미로 하고 있었기 때문에 프로 축구 선수가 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스카우트 제의를 거절합니다. 경기에서 패배한 축구팀 멤버들은 휴게실로 향합니다. 휴게실에는 비밀번호 자물쇠가 걸려져 있습니다. 관리하는 학생은 매번 큰 소리로 자물쇠의 번호를 읽으며 문을 여는 습관 때문에 다들 휴게실의 번호를 알고 있었습니다. 휴게실에 들어와 보니 칠판에는 축구팀 멤버들의 단점들이 적혀져 있었습니다. 모두들 뻘쭘해하며 칠판에 적힌 내용에 공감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팀장은 기분이 그닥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칠판에 지적질을 한 범인을 찾아내겠다고 합니다. 남도일은 칠판 옆에 분필가루가 묻은 의자를 보고 범인을 추리해냅니다. 범인은 키가 작을 것이라고 합니다. 중간 부분부터 일이 적혀져 있고 자리가 모자라서 의자를 딛고 윗부분에도 글을 쓴 것입니다. 의자에 묻어있는 분필 자국으로부터 범인은 왼손잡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축구부에서 키가 제일 작은 사람을 의심하지만 그는 오른손잡이므로 범인이 아니었습니다. 범인은 축구부가 아닌 외부인인 게 분명했습니다. 팀장이 자물쇠의 비밀번호를 읽고 풀고 나서 아무데나 두는 습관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 누구나 쉽게 비번을 알아내서 휴게실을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남도일은 휴게실이 전보다 깔끔히 정리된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체육선생님께 물어보고 나서 범인을 알아냅니다. 방과 후 도일이는 범인을 찾아갑니다. 범인은 아까 경기를 관람하면서 도일이의 발동작을 따라하던 여학생이었습니다. 도일이는 휴게실을 청소해준 여학생을 보면서 자신의 집을 청소해주던 미란이를 떠올립니다. 여학생은 어렸을 때부터 축구를 해왔고 축구부에 들어가려고 했지만 청솔중학교에는 축구를 하는 여학생이 없었습니다. 체육선생님은 여학생이 축구부 매니저를 하려고 가입한 건 줄 알고 있었습니다. 실망한 여학생은 축구부 남자들이 연습하는 것을 지켜보다가 그들의 단점을 발견하고 휴게실 칠판에 적어놓은 것이었습니다. 사실 여학생은 축구를 잘하는 편이었습니다. 남도일은 자신과 말이 통하자 기뻐서 여학생의 어깨에 손을 올려서 토닥여줍니다. 둘 사이를 지켜보고 있던 보라는 이 사실을 미란이한테 알려줍니다. 여학생은 남도일의 도움으로 축구부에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자신들을 지적한 여학생을 좋게 보지 않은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학생은 축구팀의 짐만 될 거라고 합니다. 그들은 이 학년, 삼 학년으로 나눠 경기를 진행하는데 팀장이 부상당한 척하고 여학생을 대타로 내보냅니다.
미란이와 보라도 그 여학생을 보러 오게 됩니다. 남학생은 덩치로 밀어붙이려고 할 때 여학생은 필살기를 보여주며 공을 넣게 되고 축구부 팀원들에게 인정받게 됩니다. 경기가 끝나고 자리를 뜨려는 미란이한테 보라가 한소리 합니다. 방과 후 미란이는 도일이한테 축구부 여학생을 좋아하냐고 물어봅니다. 당황한 도일이는 미란이를 향해 공을 차버립니다. 화가 난 미란이는 하이킥으로 공을 다시 돌려줍니다. 도일이는 미란이의 속옷 색상을 보게 되고 흰색이라며 설레합니다.